천천히 하세요.
예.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니요, 안 먹어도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이분은 자꾸 하신 분이에요.
어, 그래요?
예. 같이 작년까지 살아서 프로필이 있어서 다 그 신상도 있고 전화번호 뭐 주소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런 카메라는 얼마나 봐요?
이거 계속 해놓고서 요거를 줌으로 늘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해서 쓰시고요.
그렇죠.
예?
네. 어, 이거 제주도예요?
예.
제주도 파도요.
예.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윤의웅.
윤의용.
예.
어, 솜씨들이 참 좋으시네요.
이거,
제주도를 참 좋아하시나 보죠? 제주도에 가서 많이.
아, 이 태풍 분다, 분다고 그럴 때 가서 일부러 그림 그리려고 가서.
아, 예. 에. 이, 저는 이것도 제주도인 줄 알았더니 또 강원도예요.
아니, 강원도, 강원도 거예요.
그럼 저 파도가 강원도가 더 세네? 이거보다 아닌가?
이거는 그냥 파, 그냥 가까이 있는 파도고, 이거.
네. 이 그림이라는 건 손재주가 많아야 돼요. 그죠? 그건 뭐 손재주 없는 사람은 못 그리지. 인생의 한 단면이기도 하죠.
그러면,
어이구, 그래요?
그러면, 아니, 아, 관계없는 사람하고 왜 싸워요?
예.
사랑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글쎄요.
네.
그거는 하나의 그 잘못된 그 합리화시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뭐, 그러, 그렇게까지 저기겠어요?
아니에요. 또 가까이 오면 귀찮을 뿐이죠.
제가 저기 사진 촬영 와서 인생 철학을 듣네요. 예?
아니, 뭐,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다 좋은 얘기.
남편이 사회생활하면서 시달리고 고통스러울 때 집에 와서 그 화풀이 하거든요.
예.
더 싱싱하게 삶을 살아요. 그때 그 남편의 삶이 성공적으로 가는 거죠. 그걸 모르면은 가고 뭐 여러 가지 잡음시키는, 잡음만 일어나는 거죠.
그랬으니까 여타 살아온 거죠, 뭐. 그거 인내 없이는 못 살아요.
그러면 그게
없으면 쳤더라고요.
남을 배려할 줄 몰라서 지금 사람들은 자기 이철명,
저기, 이, 있죠? 성함이 있죠?
이철명, 예, 있습니다.
예, 있죠? 여, 책에, 책자에.
예.
책자만 있어.
그 이제 작품 제목.
제목은 연한.
예. 우리 그 저기 뭐 우리 저기 막내 작은 아버지가 그림을 잘 그렸어요.
예.
근데 지금은 그냥 안 저기지. 근데 우리 형제들은 손,
아니에요. 이것도 시, 실제로 가면요.
예.
부부싸움 하는 거고, 예, 더 할까, 그만둘까.
많으시죠? 음, 음.
어떡하지? 야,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그리고 무슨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남편 바라보면 똑, 똑같은 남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싸우고 나서는요, 삶의 촉진대가 된다.
가운데 서 있는 게 본인이에요.
어, 예, 글쎄, 군인 같은 애 모자 이거 쓰고 있는 게.
네.
음. 아, 저기, 본인 같은데요?
아니에요. 저기, 저기, 저 건너편에 서 있네요.
아니, 글쎄, 본인 자신을 갖다가 생각하면서 그리신 것 같아요.
네, 모르겠어요.
그렇
이 사람은 그냥 사실성이 아니라, 어, 자기가 다분히 정신, 정신적인.
아, 상상에 의해서. 아.
라고 한 얘기입니다.
아니에요. 저 좋은 얘기예요. 얼마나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선생님이라고
안녕하세요. 예, 이런 좋은 그림을 그리셔가지고서 전람해 주셔서 보는 사람들도 즐겁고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기술 가지고 계시네요. 얼마나 좋아요, 이거 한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하고 싶어도 못해. 재주가 없어가지고. 앞으로도 건강하시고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면서 즐겁게, 재밌게 많이 많이 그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